빌레몬서는 이 가택연금 중에 세 번째로 기록되어진 개인에게 보내어진 서신입니다. 한마디로 어, 한 줄로 요약하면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하라입니다. 빌레몬서는 골로새 교회 지도자인 에바브라가 주님의 가택연금 중에 바울을 찾아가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 소식을 듣고 서신을 보낼 때 그때 가택연금 중에서 사도 바울이 만나서 회심시킨 골로새의 지도자로 있는 빌레몬의 집에서 종으로 노예로 있었던 오네시모가 도망쳐 나와서 어떻게 해서 그 로마까지 갔는지, 그런데 거기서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고 회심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 오네시모가 자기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회심시키니 빌레몬 잘 알고 있는 빌레몬의 종인 거예요. 그래서 그가 회심되어서 옛날에는 무익한 자가 됐지만 이제 유익한 자가 되어서 주인에게 돌려보내면서 빌레몬서를 써서 이 오네시모의 손에 빌려서 어, 주인의 집으로 도망친 노예를 돌려보내는 서신이 빌레몬서입니다. 그래서 그걸 두기고와 오네시모 혼자 가지 말게 하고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동행해서 이 서신을 빌레몬에게 전달하도록 한 서신입니다. 헬라어 성경 이름은 프로스 필레모나입니다. 빌레몬에게죠. 빌레몬서의 특징은 바로 뭐냐면 바울 사도가 오네시모, 도망친 노예의 오네시모의 죄를 용서하기를 용서해 주시를 간청하는 구명을 위해서 빌레몬, 골로새 교회 지도자인 빌레몬에게 보내는 개인 서신입니다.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 지도자였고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종입니다. 짧은 한 장이지만 헬라어 본문 삼백삼십사 개의 단어로 되어 있지만 이 짧은 편지 안에는 한 사람을 향한 긍휼과 용서의 메시지가 단순히 용서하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굉장히 광대하게 방, 광범위하게 여러 차원에서 생각하며 어, 생각하고 우리가 행해야 되는 그런 용서의 메시지, 긍휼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기록자는 바울이고요. 음, 세 번이나 내가 친필로 쓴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이 나타나고 있고 이 빌레몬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신자는 골로새 교회의 어, 그 지도자인 빌레몬입니다. 어, <clears throat> 이 빌레몬은 오네시모의, 도망친 오네시모의 주인인데 이 사람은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정 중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두란노 서원을 사역할 때 회심하고 골로새 교회 지도자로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은 자기 집을 예배 처소로 제공하고 그 가족, 종들까지 교회 구성원으로 복음화시킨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 가족으로는 골로새서 뭐 사 장 십칠 절, 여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 안에 압비아, 그리고 그 아들 아킵보가 나옵니다. 그 가족인데 전승에 의하면 이 빌레몬은 굉장히 사랑이 넘쳤고요. 그리고 나중에 훗날에 골로새 교회 감독이 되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순교를 네로 때, 네로 황제 때 육십사 년에 돌로 맞아 순교를 당하는 그런 순교자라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배경은 어, 사도 바울이 로마 셋집에 있을 때, 감금되어 있을 때 주인에게서 도망쳐온 한 노예 청년 오네시모를 알게 되었고, 그를 알고 보니 알고 있는 빌레몬의 그 집에서 도망쳐온 그 노예인 걸 알고 그 집으로 다시 돌려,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근데 당시에 노예제도가 있었습니다. 노예제도에 로마에는 오랜 관습이었는데 그 로마에서는 노예는 물건 취급했습니다. 사람이 아니고 작은 실수에도 잔혹한 벌이 있었고 도망친 노예는 붙잡히면 십자가 사형입니다. 로마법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 본문에 보니까 이 그 오네시모가 도망치면서 아마도 그 어떤 재산상의 손해를 주고 올 수도 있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가 뭔가 배상해야 될 문제가 있다. 내가 배상하겠다라고까지 말씀하는 걸 보면 그렇게 도망친 오네시모입니다. 그런데 그런 오네시모가 이 로마 연금 중에 있는 바울 사도를 만나서 이제 예수님 영접하고 예수님 제자가 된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를 굉장히 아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냥 옆에다 두고 있어도 되는데 굳이 주인에게 돌려보내는 거예요. 왜 이렇게 굳이 돌려보내서 죽이려고 할까요? 집으로 돌아가면 오네시모는 로마법에 의하면 죽습니다. 도망친 노예니까. 그런데 그 편지를 그래서 간곡하게 써서 오네시모가 죽을 걸 알고도 빌레몬은 이 편지를 써서 용서해 줄 걸 간곡히 부탁하며 용서해 줄 걸 믿고 죽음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오네시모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빌레몬이 용서해 줄 거를 기대하며 보냈고, 오네시모는 자기가 돌아가면 죽을 수 있다라는 죽음을 각오하고 사도 바울의 말에 순종해서 가는 거고, 빌레몬의 입장에서도 이 오네시모를 오면 그를 죽이지 않고 살리면 그 집에 많은 노예들이 있잖아요. 이 오네시모를 노예에서 해방시켜주고 그를 용서해주면 다른 종들은 종들과의 어떤 공평성이 이게 또 틀어지니까 이게 굉장히 복잡한 문제 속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입장에서 세 사람의 입장에서 이, 이 빌레몬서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에서 보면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는요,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죽으니까. 근데 지금 이 음, 사도 바울은 굳이 돌려보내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내지 않고도 오네시모를 자기 옆으로 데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 빌, 오네시모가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살아가려면 묶인 관계가 풀어져야 되는 거예요. 용서를 받고 그렇게 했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좀 간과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 것만이 아니라 사랑과 얽혀있는 게 있으면 풀어요. 속건제 제사와 비슷한 내용들이죠. 그래서 오네시모의 주인은 바로 사실은 두란노 서원을 가르쳤던 사도 바울의 제자였고 가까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거기 가면 나 숙소 좀 준비해줘 할 정도로 굉장히 친한 상황이었죠. 근데 당시 사회에서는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하기는 어렵다. 어려운 상황에서 이 어, 오네시 성경이 기록됐어요. 그래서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일 년에 이제 이걸 기록되어졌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록 목적은 골로새 교회 지도자 오네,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을 칭찬하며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가 하나 바울 사도를 만나 회심한 것들을 경위를 설명해주고 오네시모를 종이 아니라 그 죄를 용서해주고 이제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달라고. 그리고 오네시모가 끼친 손해가 있으면 내가 배상하겠으니 그렇게 하고, 그리고 오네시모를 내 옆에 둘 수도 있지만 내가 굳이 너한테 보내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게 옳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추후 내가 방문할 때 숙소 좀 마련해 다오 기도 부탁하는 그런 의미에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빌레몬서 한 장이 응? 도망친 노예가 용서받는 이 성경이 여기에 수집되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추후에 오네시모가 용서를 본래 빌레몬에게 용서를 받고 이 어, 감독이 되어져서 에베소 교회 감독이 되어져서 이 성경을 수집할 때 자기를 용서해주고 긍휼을 베풀어준 이 바울이 쓴 빌레몬서를 어, 이 성경에 집어넣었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들려나와요. 그래서 이그나티우스의 서신서에서 오네시모가 감독이 되어서 어, 빌레몬의 노예 감독이 되었는데 빌레몬의 노예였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첫 절은 그리스도 예수를 어, 위해서 갇힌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함께 편지를 보낸다는 인사로 시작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빌레몬의 믿음과 사랑을 칭찬하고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구명을 위해서 간절히 믿음의 형제로 받아주기를 어, 간청하는 내용과 더불어 마지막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원하는 그런 내용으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어, 오네시모는 한 장인데 오네시모를 위한 바울의 간청으로 이렇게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문안인사, 끝인사가 있죠. 편지 형식 아주 정확합니다. 중간에 편지의 내용이 위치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여기 일 장 사 절로 칠 절에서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을 칭찬하는 것은 그가 얼만큼 신앙이 좋았는 사람인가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빌레몬은 음, 빌레몬서는 단순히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 하는 단순한 내용 같지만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입장에서 이 어, 빌레몬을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주, 주인에게 돌려보내는 것은 과거의 문제를 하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 제자로 살아가려면 과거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과거가 청산되어지지 않고 예수님의 제, 제자로서의 사역을 한다라는 거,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뭔가 찝찝하고 껄끄럽죠. 어디를 가도 껄끄럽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이 이걸 돌려보내는 것이고, 이렇게 돌려보내는 이면에는 사도 바울은 빌레몬이 능히 오네시모를 그렇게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들여 줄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보냈다라는 것이고, 오네시모도 어쩌면 그런 각오를 가지고 그렇게 순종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나갔다. 어떤 대우도 내가 받겠다라는 각오로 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 사람의 관점에서 이 본문의 모습들을 좀 보면 좋겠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갇힌 자 된 형제로서 빌레몬, 압비아, 아킵보, 여기는 이제 부인과 이제 아들, 빌레몬의 아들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가정교회가 바로 이제 이 빌레몬의 가정이었는데, 중요한 내용은 바로 이제 하기 전에 칭찬 먼저 해요. 사랑과 믿음에 대해서. 얼마나 빌레몬이 믿음의 소식들을, 얼마나 말씀대로 순종을 잘하는지를 이게 설명을 합니다. 아마 에바브라가 가서 이 빌레몬이 모든 성도에 대해서 베푸는 사랑, 믿음 이런 것들을 이렇게 했던 걸 얘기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빌레몬이 그 사랑의 수고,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산다라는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도 위로와 기쁨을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오네시모를 위한 간청, 진짜 이 어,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받아줘라. 그래서 내가 네게 간구하노라. 이 오네시모가 옛날에는 무익했다, 너나 나한테. 근데 지금 이제 유익한 자가 되었다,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오네시모는 내가 꼭 낳은 갇힌 자 중에 낳은 아들이다 라고 이렇게까지, 그러니 형제로 놔줘라. 어? 그를 용서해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왜냐면 이제 내가 너한테 돌려보내는 것은, 응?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는 것은 그를 영원히 내한테 내 옆에 두고 싶어서이다. 종과 같이 행하지 말고 형제처럼 받아들여줘서 과거를 다 청산해다오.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세워다오. 이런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노예제도에 순응해서 이걸 보낸 게 아닙니다. 도망쳐 나온 노예로서 세상을 속이고 거짓된 자는 결코 예수님의 제자로 떳떳하게 설 수 없기 때문에 과거를 다 청산하고 그리고 새롭게 살아가라고 이렇게 오네시모를 사도 바울은 보낸 것이지 노예제도를 찬성해서 보낸 게 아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간절히 용서하고 해, 그 노예에서도 해방시켜주고 어? 그리고 형제로 받아주기를 소망해서 그렇게 간청을 하는데, 결국 이 빌레몬에게도 그 순종을 확신하는 내용으로 어, 믿음으로 그렇게 나타나는 모습들입니다. 그를 영접하기를 나, 나한테 하드 좀 해다오. 그리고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어?
나, 내가 믿기는 이십일 절 후반절 보니까 내가 너한테 부탁한 것보다 네가 더 많이 행할 줄 내가 안다. 그렇게 에, 이 빌레몬의 신앙을 사도 바울은 완전히 백 퍼센트 믿었던 거예요. 내가 말한 요청보다 너는 빌레몬, 이 오네시모를 더 그것보다 잘할 걸 내가 믿어서 보내니 제발 그리 해다오, 이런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여러분 이 빌레몬은 용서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죠. 했겠죠. 그러니까 성경이 들어왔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성경 정경으로 받아들여지는데 용서를 안 한 이 사건을 성경으로 정경으로 받아들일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 어, 도망친 노예를 음, 복음화시켜서 변화시켜서 주인한테 보내서 주인은 그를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들여서 나중에 거룩한 하나님의 복음전파 일꾼으로 세우셨다라는 이 부분이 정말 얼마나 하나님 은혜 공단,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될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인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함께 갇힌 에바브라 동역자들의 인사를 전하며 빌레몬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이 빌레몬서의 핵심은 그래서 주님 사랑으로 용서해라. 교회 공동체가 사랑으로 세워지지 않으면 결코 이단의 사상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아무리 뭔가를 해도 사랑이 없이는 그게 교회 공동체일 수 없다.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께서 하신 뜻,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한 십자가에 죽으셨듯 그런 사랑으로 용서하라. 여기에 빌레몬은 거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옥에서 갇혀서 낳은 오네시모, 아들과 같은 오네시모가 이전에는 무익한 자였나 그리스도 안에서 유익한 자가 되었어요. 내가 곁에 두고 싶은데 제자로 당당하게 서기 위해서 죽는 줄 아는 자는 죽는 자리인 줄 알고 또 내가 너한테 보낸다. 그러니 용서해달라 하는 사랑으로 용서하라. 빌레몬은 결국은 손해보고 재산상의 손해도 보고 왜 그 재산 하나 재산처럼 여긴 노예를 풀어주면요 재산이 손해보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런 곤란한 상황이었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으로 도망친 노예를 노예 해방시키고 노예 진사를 찍고 그를 형제로 제자로 받아주셨을 것이다. 그래서 그 후대의 이야기를 들은 오네시모도 그리고 빌레몬도 이렇게 감독이 되어서 교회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 사역의 일꾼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문서들도 초대교회 교부들의 문서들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결코 이 어, 빌레몬서의 이야기가 헛된 이야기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진정으로 실현된 실천하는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교회 공동체에 직분을 주신 것은 사랑으로 교회 공동체를 서로서로 성장하도록 함께 하기 위하고 교회 공동체가 바르게 서기 위해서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서 영양분을 받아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야 된다라는 이 부분들을 그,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사랑 안에 행하라 하신 그 말씀들을 어, 종합적으로 이 빌레몬의 가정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실현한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진정한 교회 공동체는 이렇게 빌레몬의 가정교회 공동체처럼 해야 된다. 음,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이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한 가정을 변화시키고 한 교회를 변화시키고 로마 사회를 변화시키는 큰 원동력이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복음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제 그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